안녕하십니까. 일등부동산TV입니다. 매물번호 523번이 되겠습니다. 태안군 원북면 반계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이 되겠고요. 자, 이쪽에 위치한 토지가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85평 보존관리지역이고요. 전원주택 부지로 적합한 토지 매물입니다. 2천만원 선이면 토지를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고요. 세컨하우스로 적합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위치적으로 원북면 상권 차량으로 2분입니다. 반계 1호 저수지 차량으로 6분이고요. 바다 차량으로 10분 거리면 이용 가능합니다. 자세한 매물 구조와 주변 환경은 현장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매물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위치 이쪽이 되겠고요. 자, 주변에 산들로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 공기 좋고 조용한 마을에 위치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방향은 이쪽이 남쪽입니다. 이쪽이 동쪽이 되겠고요. 자, 이쪽이 서쪽이 되겠습니다. 매물 위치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 건물이 요양원 건물이고요. 주변에 이렇게 산들로 둘러싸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현황은 자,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마을로 들어가는 이어지는 도로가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가는 방향은 이제 큰 길 원북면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매물 경계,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이런 모양의 그 대략적인 경계가 되겠고요. 자, 전체적인 평수가 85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 매물 앞에 이쪽이 다 배수구입니다. 배수구 작업을 다 해놔가지고요. 비가 많이 와도 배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매물번호 523번입니다. 태안군 원북면 반계리에 위치합니다. 자, 면적은 85평, 총 한 필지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고요. 건축을 하시게 되면 건폐율이 20%고요. 용적률이 80% 이하입니다. 자, 매매가는 2,700만 원입니다. 고정가로 보셔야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검토하셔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국의 매물 접수와 촬영 접수 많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 영상 보시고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태안군 반계리 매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매물은 조그만 토지가 되겠는데요. 앞선 한국 영상과 매물 현황을 통해 가지고 평수하고 경계 대략적으로 짚어드렸고요. 현장에서 이동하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로 현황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이쪽 내리막길입니다. 조금 내리막길인데 포장되어 있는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마을 쪽으로 이어지는 도로가 되겠고요. 자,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큰 길 쪽, 원북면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여기에 위치합니다. 자, 주변에 여기 보면은 일부 이제 그 석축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그 돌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고요. 지금 판판하게 지금 이렇게 다져놓은 요 토지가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평수가 85평입니다. 주변에 산들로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요. 공기가 좋고 조용한 그런 마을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자, 평수가 작다 보니까 뭐 집에 대한 건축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좀 평수가 작아서 좀 힘들 것 같고요. 아니면 또 조그맣게 이제 뭐 건축 행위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가설물 시설을 해놓고요. 그냥 그 주말 농장으로 사용해도 되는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 다 산입니다. 이쪽도 산이고요. 자, 저 밑에는 이제 집들이 있고, 여기도 산, 요 주변에 산이고요. 자, 이쪽은 이제 요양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 앞에 요양원이 자리를 잡고 있고, 주변은 다 산입니다. 위치적으로 뭐 태안읍까지 차량으로 한 15분이면 가능하고요. 원북 면사무소 그 상권 이용하시려고 그러면은 차량으로 한 2분이면 가능합니다. 자, 바다 같은 경우에도 1.7km면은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 모양은 항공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자, 지금 현재 현장에서 보여드리는 매물 모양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배수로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오더라도 일단 이렇게 배수로 설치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와도 비양이 많더라도 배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가설물 시설을 해놓고 그냥 주말 농장이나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공기 좋은 곳에서 주말마다 오셔가지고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의 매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안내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1등부동산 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